반갑습니다. 십일월 사일 분석할 이슈 종목은 덕신하우징입니다. 아, 최근에 이제 부동산 관련 이슈, 뭐 주식 쪽으로나 이제 뭐, 어, 미디어 쪽으로나 계속해서 그 정권이 바뀔 때마다 부각이 되는 게 이제 부동산인데, 지금 문재인 정권 넘어와서 집값 폭등으로 인해서, 맞죠? 예, 집값 폭등으로 인해서 가장 핵심 정책주로 떠오르고 있는 게 부동산 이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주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요런 부분이 이제 조금 부각이 되면서 요때도 이제 한 칠월 달에도 한번 크게 올랐고요. 맞죠? 그리고 구월 달에도 올랐고 지금 어, 십일월 달에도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차트 상으로는 천이백 원과 뭐 한 거의 한 이천 원 이 박스권 횡보 흐름을 움직여 주다가, 아, 여기 박스권 움직임을 움직여 주다가 여기 저항대, 저항대를 돌파를 하고 나서 이제 크게 조금 움직이고 있는 패턴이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어, 덕신하우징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신공항 이제 초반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초반에 가덕도 신공항 이슈가 되었을 때 신공항 관련 종목으로도 좀 부각이 되어서 올라갔던 적이 있었고요. 이제 대권 주자들이 뭐 윤석열이라든지 뭐 이재명, 뭐 홍준표 등등 어, 대권 주자들이 부동산 정책 관련해서 건설주로도 부각이 되면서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최근에 이제 오늘, 오늘도 이제 한 십사 퍼센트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이유는 뭐 흑자 뉴스, 흑자 뉴스도 있겠지만 이 분기 흑자 뉴스가 있습니다.
선물 옵션 동시호가가 시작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것도 있겠지만 며칠 전에 아가방 컴퍼니라든지 교육주도 조금 올라갔던 점을 감안을 한다면 금요일날 국민의힘, 어, 대권 후보 결정되는 날입니다. 자, 대권 후보가 결정이 되면 인맥주, 대권 인맥주에서 관련 섹터가 어디로 흘러가냐면 정책주로 넘어가요. 정책주로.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지금 대, 대권 인맥주가 이재명 관련주, 뭐 이낙연, 윤석열, 그리고 홍준표, 뭐 기타 등등해서 저점 대비 백 퍼센트 이상 넘게 올라왔습니다. 맞죠? 그리고 나서 지금 흐지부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이쪽에 몰린 돈들이, 어, 다 빠지고 나면 여기에 있는 돈이 어디로 흘러갈 거냐. 이게 바로 이제 정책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정책주. 왜냐하면 이제 대권 그 후보들이 결정이 되면, 어, 티비 토론에 나와서 너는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고 나는 어떤 정책, 정책 토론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어, 저출산이라든지 일자리, 노인 복지, 뭐 기타 등등해서 지금 가장 민감한 사항이 부동산, 아, 요쪽 아닙니까? 건설 쪽. 그래서 지금 덕신하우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물론 이제 같이 올라가는 게 뭐 저출산, 뭐 일자리, 뭐 교육 침해 이런 것까지 이제 같이 올라가고 있다. 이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금요일이 끝나게 되게 되면, 아, 금요일이 지나고 되면, 지나게 되면 더욱더 정책주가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자, 어쨌든 간에, 어, 오늘 분봉을 한번 보시게 된다면 시가 저가 종가 고가로 땡겼, 땡겼죠? 예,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내일 뭐 삼천 원이라든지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 보고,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도 들어왔고요. 거래도 이천이백만 주입니다. 맞죠? 아, 유통 주식수가, 아, 이 거래가 이천이백만 주죠. 근데 유통 주식수가 삼천백만 주예요. 삼천백칠십사만 이천 주. 뭐 어쨌든 한 삼천이백만 주 정도 되는데, 어, 거래도 일단 짱짱하게 터졌기 때문에, 어, 조금 며칠 동안은, 어, 많이 주목을 받지 않을까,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 보유자분들, 보유자분들은 당연히 오일선 또는 본인 매수가 이탈이 없다면 노려봐야 됩니다. 이런 거는 크게 한번 슈팅 노려봐야 돼요. 일단 삼천 원 당연히 노려봐야 되고, 뭐 삼천이백 원 위에까지도 한번 노려보는 전략을 취해 보시는 게 좋을 듯 저도 이제 추천을 드리고, 신규 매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오늘이 거의 이제 뭐 이렇게 조금 밀어줄 때가 신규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였죠. 근데 오늘 만약에 매수를 못했다면 내일 밀어줄 때, 내일 뭐 한 차례 밀어준다. 슈팅이 터지고 나서 밀어주는 건 의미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슈팅이 터지고 윗꼬리를 달고 빠졌을 때 매수한 건 의미가 없고, 먼저 밀어준다면 삼 일선이나 뭐 많이 밀어주면 오 일선 정도 지지 유무 확인하시고 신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정, 그 대권 인맥주가 뭐 윤석열 갔다가 홍준표 갔다가 뭐 이재명 갔다가 이렇게 됐, <clears throat> 됐다면 다음 주부터는 뭐 저출산 갔다가 뭐 부동산 갔다가 정책주에 순환하는 흐름, <clears throat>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덕신하우징 분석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